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냥꼬 냥꼬 3단진화 대전쟁 냥꼬 3단진화 대전쟁 벌써 블랙캣까지 맞춰줍니다. 열심히 방송 끄고도 열심히 노가다를 해서 지금 제가 보유한 것 중에 이제 시시가미 저번에 한번 했죠? 우리 시시가미 어디니? 아, 우리 사랑스러운 시시가미 요거 3단진화 했고, 이제 요거 나머지 하나 남았던 게 이제 블랙캣이었는데 블랙캣도 피똥 싸게 모아가지고 해놨다는 거, 피똥 싸게 모아가지고 준비를 해놨다는 거. 자, 그래서 우리 블랙캣 얻은 거 한번 볼까요? 비밀수사경찰 레비치의 멤버인 그녀는 검거율 100% 잠복수사 유명한 코스프레 형사. 에이리언과 빨간족의 움직임을 반드시 느리게 한다. 에이리언과 빨간족의 움직임을 반드시 느리게 한다. 반드시가 붙어있는 아주 좋은 캐릭터죠. 진화! 블랙캣으로 진화합니다. 암살 흑고양이단 캐치의 멤버인 그녀는 벌써 그 뭐 그룹을 바꿨어? <laughs> 야, 여기는 레비치 아니었어? 갑자기 토끼에서 고양이로 바로 갈아탄 거야 그냥? 줏대가 없네. 그냥 직장 막 여기저기 이직하잖아. 암튼 절대 흔적을 남기지 않는 화려한 살인 청부업자이다. 에이리언과 빨간족이 엄청 강하다. 왜 엄청 강하다로 바뀌었을까? 왜 엄청 강하다로 바뀌었지? 차라리 이게 더 좋지 않나? 움직임을 반드시 느리게 한다. 저는 기본적으로는 강하다보다는 이게 멈추고 만지고 짜짜짜 하는 게 훨씬 더 좋다고 생각을 하는데, 남편 직장이 바뀌면서 같이 바뀌는 클래스. 딱 이게 옆에 붙어있잖아요. 그죠? 아, 남편 직장, 그렇지. 남편 직장이 <laughs> 바뀌면서 이 남편 직장이 한 뭐 여러 번 바뀌어. 얘도 여러 번 바뀌었거든요. 에이리언 떠있는 에서 에이리언 천사 초 바꿨다가 갑자기 에이리언 고대로 바뀌었다가 남편이 그냥 줏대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제 와이프도 남편을 따라서 내조를 하면서 직장을 바꾸는, 아, 천생연분이다. 그렇군요. 아주 좋습니다. 그래서 남편이 직장을 고대로 또 바꿨더라고요. 저도 또 바꾸려고요. 그래서 직장 변화 짠! 그레이폭스! 제3의 대진으로 빨간족과 에이리언을 반드시 날려버리고 공격력 다운시키는 능력을 획득. 빨애로 바뀌었네요. 빨애. 직장, 나도 직장 바꾼다고? 둘이 잘 되라. 지금 응원에 우리 시청자분들의 응원을 받고 있는 우리의 캣맨 부부 진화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먹어라. 이직할 거야. 팡! 와우! 여보, 나 또 직장 바꿨어. 내가 내조할게. 그레이폭스 각성. 아주 좋습니다. 그레이폭스. 아우, 부러워요. 이렇게 되면 캣맨 라이징이 굉장히 부럽거든요. 야, 망토 두르고 쌍권총 난사에다가 좋아요. 몸매가, 와, 이야.
근데 혹시 몰라. 저기 이거 가면 있잖아. 눈에 쓴 가면 벗었는데 여기 막 얼굴이 좀 아니 충 첩보기관 폭스의 지휘관인 그녀는 <laughs> 갑자기 지휘관이 됐네요. Rabbits에서 cats로 바꾼 다음에 폭스. 그러니까 여기 토끼, 고양이, 그 다음에 여기 여우로 바뀌었네요. 좋습니다. 폭스의 지휘관인 그녀는 뛰어난 화술로 부하들을 능수능란하게 다루는 베테랑 범위 공격. 에어리언과 빨간 적을 반드시 날려버려 공격력을 낮춘다. 와우! 반드시 날라버린 다음에 공격력까지 낮춘다. 이렇게 되면은 오랫동안 사귀었던 정든 내 친구야. 적색경보 이벌저씨 이벌저 이영 이영 출발하겠습니다. 전투 카이시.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라인도 그렇게 길지 않고, 자, 일단 띠용 띠용 강시 가지고요. 돈은 5,325원입니다. 5,325원이고요. 5,325원 정도는 깔끔하게 금방 모을 수 있다. 지갑용이 하나 정도 업그레이드 합시다. 왜냐면 5곡을 뽑으려면 좀 돈이 조금 에바 참치 탕케치 꽁치 거시기 하기 때문에. 띠용 띠용 밟아버리기 밟아버리기 밟아버리기. 그렇지. 아, 강시가 잘 버텨. 자, 5,325원. 과연 그레이 폭스의 모습은? 짠! 여보. 와, 부추 색깔 있어. 역시. 아, 근데 3단인데 그게 없다. 와, 공격력 낮추는 거 보이시죠? 자, 이제 5곡이 뽑아야죠. 자, 공격력 낮추는 거. 아, 근데 공속이 살짝 느립니다. 공속이 살짝 느려요. 봐봐봐봐봐. 아, 그렇지. 범위도 괜찮고. 공속 느린 게 살짝 흠이네. 공속 느린 게 살짝 흠이야. 공속만 좀 빨랐어도 각해였는데. 두두두두두두두. 와, 총알 이펙트. 모습은 그냥 흑빛이지만, 총알 이펙트와 신발 보라색. 신발은 명품을 신어야지. 명품 신발을 착용하는 신발 마니아 우리의 그레이 폭스입니다. 가자. 아우! 와, 저 너무 많이 나오는데 잠깐만 이거. 버버버버버. 와, 밀어내고 공따. 밀어내고 공따. 좋습니다. 적색 이말 자식. 이 자식 이쁜 거는 알아가지고 이 자식들. 나는 남편이 있는 몸이야. 남편이 있는 몸이라고 이 자식아. 대머리 자식. 탈모 주제. 나를 가질 수 없다. 탈모를 혐오. 잠깐만. 쿨 타임이 생각보다 빠른데요? 쿨 타임이 생각보다 빨라요. 쿨 타임 생각보다 빠르고 공속 느린 거 외에는 특별히 흠잡을 게 없는데? 총알 이펙트가 진짜 오진다. 총알 이펙트 개오지고. 와우. 그리고 생각보다 공격 범위 사거리라고, 사거리 범위라고 해야 되나? 생각보다 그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 그냥 코앞에 있는 거 때리는 게 아니고 꽤 뒤에 있는 적들까지도 조준이 가능하다. 아주 좋은데? 그리고 쿨 타임 굉장히 빠릅니다. 벌써 지금 3분의 2 다 찼어요. 와우. 공격 범위가 좀 넓다. 근데 이거 강력하다고 안 그랬나? 왜 이렇게 못 잡지?
이상하다. 머리가 돌인가? 왜 이렇게 안 잡히지? 머리가 돌인가? 한 마리 날아갔고요. 언니 도와줘, 언니. 우리는 쌍둥이 미미 자매 sisters. 이게 두두두두, 그렇지. 두두두두두. 공따 걸렸는데 왜 이렇게 고기방패들이 야옹마한테 다 죽는 건가? 뭐지? 그래, 남편이 없어서 힘이 없다. 남편이 없으니까 힘이 안 난다. 남편이 없으니까 힘이 안 나. 여보, 어디 있어요, 여보? 나도 이번에 이직했어. 여보, 여보! 아, 왜, 그거 뭐야. 강함이 없어요? 아, 강함이 사라졌구나. 초데미지는 2단에만 있는 거군요, 그러면. 아, 초뎀은, 아니, 강함은 2단에 있는 거고, 출발합니다. 미래에 저기 가면은, 우주에 가면은 저기, 웬 저기 용 같은 애가, 동물 사파리 한대, 여기 무트 사파리 보러 온 겁니다. 남편이랑 무트 사파리 보러 왔어요. 무트 사파리. 이 사파리 신혼여행 가면 여러분 사파리도 많이 가잖아. 사파리. 사파리 보러 왔습니다. 무트 동물, 초신수 무트 구경하러 온 우리의 캣맨 부부입니다. 딴딴따단 딴딴따단. 결혼 축하합니다. 아이, 캣맨 다크라이징 드디어 너도 와이프가 생기는구나. 축하한다. おめでとう. 아, 오고기를 밀 수 있다고요? 그래요? 형님 여기 된장 푸들. 어머, 저기 여보, 저기 동물들 좀 봐, 저거. 푸들이 된장이야. 저기 푸들도 명품 좋아하는 된장 푸들인가봐. 된장 푸들도 구경하고. 악어도 있어, 여보. 악어도 있고. 악어도 있고. 여보, 나 먼저 갈게. 나 잡아봐라. 여보, 나 잡아봐라. 기다려, 2년. 아유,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laughs> 여러분들 이런 거 뭐 꽁트 같은 거 많이 보셨죠? 욕이 아닙니다. 여기서 잡히면 고추장에 찍어 먹어버리겠어. 아, 우리 부부, 과연 우리 캣맨 부부는 미래편 3장달 사파리 구경 와서 초신수 강무트를 과연, 어머, 저거 봐, 여보. 신기하지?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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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신기한 건 신기한 거고, 죽여. 죽여! 죽여버려! 아! 어! 여보! 동물이 날 죽였어! 여보! 여보! 동물이 날 죽였어! 여보! 내가 복수해주겠어. 복수 지한!
아닙니다, 여러분들. 우리 저기 신부는 저기 죽은 게 아니에요. 잠깐 저기 화장실 갔어. 화장실 간 거야? 야, 이거 뭐야? 캣맨 라이징 슈퍼 가케. 어쨌든 우리 그레이폭스는 캣맨 라이징을 보유한 거 아니겠습니까? 남편으로서 보유한 거기 때문에 어쨌든 승자는 그레이폭스다. 야, 내 마누라를! 큰일 났다. 야, 이거 어떡하냐 이거. 이러다가 라이징 리뷰가 되겠네 이거. 큰일 났네. 여보, 내가 살살 때리고 있을게. 죽겠는데 이거 죽겠는데? 여보! 천천히 패! 천천히 패라고. 적당히 패란 말이야. 나 가야, 나 나와야 돼. 나 나와야 돼. 자, 여보! 그만 패, 그만 패. 그만 패. 그만 패. 음바페, 그만 패. 그만 패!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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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여보, 여보, 죽이면 안 돼. 여보, 죽이면 안 돼. 죽이면 안 돼. 아, 나! 여보, 죽이면 안 돼. 죽이면 안 돼. 아, 나! 막장 드라마. 따라라란, 따란, 따란, 딴, 따란. 그렇군요. 네. 어쨌든 이렇게 해서 그레이폭스 잘 봤습니다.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고요. 다음 3단지 때 만나요. 유바, 유바, 유바.